삼십 하실 분. 삼십, 삼십, 삼십에 낙찰.
아, 진짜 십만 원 까줬어요, 내가.
더 안 계시죠? 천구백, 요거는 삼십팔 년 거라고 그러는 건데요.
시작하기 때문에 진짜로 서덕고 출연한 애들하고 또 까주잖아.
팽이 치는 겁니다.
십 프로 내잖아.
팽이 치는 거.
그런 표정이.
자, 삼십만 하실 분. 감사합니다. 삼십에 이것도 드릴게요. 삼십만 낙찰.
얼음.
다리, 다리 온전하네요. 다리 온전한, 예. 뭐? 예, 이거 저, 벼루하면 되겠네요. 아주 좋습니다. 예. 자, 요거 삼만 원부터 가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떨어졌네, 은상감이. 예, 그래도 은상감 돼 있는 화대. 나이는 한 일정대 연대로 보여집니다. 예. 화대. 자, 요것도 시작가 삼만부터 가겠습니다. 그래도 필통들이 많이 갈라지고 그러는데 그러지 않고 송학이 아주 조각이 잘 돼 있습니다. 자, 삼만부터 갑니다. 자기암지박인데 요 끝에까지 전부 다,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손이 간 핸드메이드 잘 만들었어요. 네, 사용을 하는 데는 이게 더 좋죠. 요즘 만드는 거. 신작상. 화영반 조선시대 이렇게 화영반 이런 게 나오면, 네, 우리나라에서 만들면은 너무 비싸요. 뭐 요즘에 그저 이런 거 지난번에 보니까는 만들어가지고 백만 원을 달라고 그러래요. 조상님들이 전부 이렇게 나무로 깎아서 이렇게 썼어요. 요것도 이쪽에 깨졌으나 그래도 형태를 제대로 갖춘 술버릇. 예. 요거 삼만 원 하실 분. 자, 십만 안 계시면 요거 입찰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할 일이 아니고 사인. 예. 요거 찻잔입니다. 찻잔. 요즘 나온 거예요. 찻잔. 하나, 두 개, 여섯 개네요. 예. 요거는 예, 제가 여섯 개, 예, 하나 값으로 출발할게요. 삼만 원 갑니다. 감사합니다. 삼에 사만 하실 분. 사만. 안 계시면 삼만에 어, 예. 요거 저, 어, 지금은 이런 거 안 쓰죠?
몇만 원짜리.
지금 요거 저 시골에 가보니까 지금은 이런 걸 안 쓰고 플라스틱, 플라스틱 쓰는 거 많아요. 어, 우리 저 이렇게 조상님들이 보면은요, 삼태기나 이런 거를 만드는데, 예.
그래서 시루 받침으로 보이는데 여기 구멍이 세 군데 뚫리고 밑에 뚫리고 이런 것들이 흔치 않습니다. 굉장히 나름대로 예, 옹기 귀한 물건 잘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도 요거 굉장히 귀한 우리나라 예, 바로가 되겠습니다. 발 세 개의 손잡이까지 이렇게 제대로 갖추고 있는 게 흔치 않습니다. 손잡이도 재미있고요. 예, 요거 아주 그 재미있고 나이도 상당히 먹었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십만 원부터 갑니다. 십만 하실 분. 아, 두 개 같이 가는 거예요. 두 개 같이. 백이십이요? 감사합니다. 백이십에 백사십만 하실 분. 백사십. 동자석 두 개 백사십. 어, 요렇게 생겼네요. 요거 아주 비싼 다식판입니다. 근데 이게 저 조선시대 게 아니고요. 근래 거예요. 근래 거. 앞에 이렇게 그 불자 마크가 각이 돼 있어요. 각이 돼 있는 그러한 네. 이, 이, 잎에 새소리도 좋고 예, 대단히 좋습니다. 요거, 요거 저 음식 관련해 갖고 그거 관련 있는 분들 있으면 이건 꼭 사셔야 되는 물건. 크고 쇠도 좋고. 가보겠습니다. 요것도 시작가 십만부터 갑니다. 십만 갈게요. 십만. 쓰레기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런데 저희한테 오면은 또 요게 상품이 됩니다. 요거 뭐냐면은 옛날에 사진관에서, 사진관에서 애기들 의자 사진 찍던 거예요. 장기판. 진짜 굳이 보면 바둑판이에요. 네. 서랍, 서랍이 양쪽으로 서랍이 네 개네. 안에는 도자기로, 도자기로 만드는 장기알. 이거 자체가요, 무리목처럼 얇게 켜서 붙이는 거예요. 원래 조선시대에도 그랬어요. 괴목으로 돼 있고요. 안에도 이거 이렇게 다 잘 만들었어요. 이거 갖다 놓은 지가 꽤 되는데 값을 자꾸만 뭐 오십만 원 받아줘 뭐 어쩌고 그래 못 팔고 있었었어요. 근데 오늘 웬만하면 요거 그냥 예, 주인 찾아 보낼 생각입니다. 어, 동으로 된 금도금인가요, 이거? 네, 동입니다. 동. 네. 누워있는 부처님. 밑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냥 십만부터 갈게요. 필요하신 분 십만. 감사합니다. 십만에 십오만. 십오. 십이만.
어, 혼자서 드시니까 더 올릴 수도 없네. 더 안 계시죠? 십이에 낙찰. 보이네요. 은행나무 십이막, 십이각조반. 자, 요거는 삼십만 갈게요. 삼십만. 자, 삼십. 오동나무예요. 가볍습니다. 가벼운 오동나무로 만들었고요. 시작가는 삼십만이에요. 삼십. 삼십. 그렇죠. 자, 요거 한번 다시 갈게요. 요거. 예.
예, 예, 예. 복권
상여 꼭도 되겠네요.
오십억짜리.
자, 만 출발합니다.
나 여러 번 맞았어.
만. 만. 자, 만.
이거 올리자고요?
공중반. 이거 저 상궁들이 이렇게 메고 다녔죠. 상궁들이 예, 궁에서 예, 이렇게 메고 다녔다고 그러네요. 요거는 궁중반인데 재현품입니다. 재현품. 저 어, 우표 어, 요거 예, 호랑이를 타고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동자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있습니다.
이름 한번 적어요. 이름 한번 적어줘요.
요건 동자. 그 다음에 요거 뒤에 걸은 거는 대장간의 문고리처럼 이렇게 해서 걸렸던 물건입니다.
아, 다 끝났는데 뭐.
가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거야, 중국 거야?
요건 우리나라 겁니다. 우리나라 거. 시작은 이게 원래 제가 오십부터 저기 하는 건데 사십만부터 갈게요. 경매하니까 사십부터 갑니다. 감사합니다. 사십에 오십 갑니다. 오십. 안 계시면 사십오 하실 분. 안 계시면 사십에 드리겠습니다. 사십만, 사십만 낙찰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